아이고, 얘들아!
야! 야, 이거 얼마만이야? 일단 한 분씩 인사를 좀 해볼게요. 우리 지수 씨부터. 예.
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야! 당연히 안녕하지. 뭐 안 했는데도 달라.
자, 우리 다음은요.
네, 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와! Come on. 자, 이어서요.
아, 네, 안녕하세요, 로제입니다.
목소리가 진짜.
다음이요.
안녕하세요, 리사입니다.
리사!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스타들이 아니에요. 흔하게 볼 수 있는 스타인데 이렇게.
아, 여기 스타예요?
무단, 무단 침입해가지고 소변 보고. 예? 그 조금만 알량한 인기 가지고.
아니야!
아무데나 막, 아무데나 막 들어가고.
우리가 잡아놓는 아니, 우리가 촬영하는 줄 알았다.
남의 가정집에 들어가서 오줌을 싸고. 뭐, 이거 뭐 하는 거야?
아니, 옷이 이게 나 바지가 뭐야?
이어진 거야, 이어진 거야.
아, 이어진 거야.
아, 블랙핑크. 어?
이어진 거야.
어?
이어진 거야.
멋있어? 멋있어?
야, 리액션 좋다. 와.
아, 왜 그래, 광수야!
아, 야, 야, 광수야!
광수야, 왜 그래? 아. 광수야, 왜 그래? 아.
아, 진짜 꼴보기 싫어, 저거.
귀엽다, 형, 귀여워. 멋있다.
아, 저 꼴보기
멋있다. 어, 모델피, 모델피.
멋있다.
아, 미치겠다.
아, 우리 리사가 우리 그 인싸춤을 좀 준비했어요.
예. 어, 진짜? 어.
인싸춤? 아.
아, 뭐야? 아, 이게 인싸춤이에요?
오, 표정 좋아. 오, 표정 좋아.
어, 뭐가 보여, 뭐가 보여.
아, 어디 보는 거구나.
아, 아, 택시 잡는 거야.
아, 택시 잡는 거야?
아, 아, 택시 잡는 거야.
아, 택시 잡는 거야?
아, 이게 손이, 손이 딱 좋다.
예, 예. 인형 같다, 인형 같다.
야, 아, 가지고 논다.
아, 귀여워. 피디님, 근데 떡을 먹어도 저기 떡 박스에 넣어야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먹으면 없어지는 거고.
아.
근데 그래도 너무 많으면 저기다가 버리시면 돼요.
아,
스티커 붙여서.
네.
스티커 붙여서.
그러니까 제, 제 만약에
자, 자, 광수야. 다 알았대.
그러니까 제, 제 만약에
자, 자, 광수야. 다 알았대.
알았대.
너까지? 너가 지금 떡이 몇 개야?
너무 웃긴다. 야, 제니야. 너무 웃긴다. 야, 광수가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다 알았어요. 이해했어요. 어, 야.
멤버들 힘세? 제니야?
어, 로제랑 리사는 좀 세요.
아, 그래.
네.
둘이 같은 팀인데.
지수 언니 바로 뜯길걸요?
아, 진짜?
네.
그럼 지수를 내가 내가 지수 찜?
여리여리하더라.
네, 지수 언니 바로 뜯겨요.
알았어. 근데 잠깐만. 그러면 여왕?
아니, 용왕, 용왕. 용왕.
아, 형 같이 듣지 않았어?
용왕은 용왕은 용왕
오빠 점점 왜 그래요?
용왕은 팀 내 둘.
우리 우리도 할 수 있는 거야?
돌려가지고.
아, 두 명? 그러니까 뛰다가 쟤네들이 나를 얼음하면 내가 멈춰 있는 거잖아.
네. 아니요.
얼음하면 내가 멈춰 있는 거잖아.
아니요.
잠깐만, 나 못하겠어. 나 같이 못하겠어, 진짜. 와, 나.
야, 자수야.
얼음을 누가 해?
야.
내가 얼음을 하는 거야?
아니.
I see, I see.
네.
아, very simple rule.
Yes.
Yeah.
아.
자, 여러분 다 되셨으면 모여주세요. 용왕 뽑아야 됩니다.
용왕.
영서부터 일 번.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할게요.
내가 오 번, 육, 칠, 용왕 차라리 종국이 형이나 이렇게 되는 게 좋아.
첫 번째 용왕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나.
일.
일 번? 아, 나야, 씨.
어? 아, 얘 진짜 쓸모없는데. 아.
쓸모없는데 웃기다. 어, 한 명 더 있으면 돼.
땡을 할 수 있으려나?
쓰리! 어, 종국이 형!
어, 좋아.
야, 어떻게 이렇게 되냐 또?
자, 그러면 제한 시간 십 분. 레이스 스타트.
Let's go!
레이스 스타트.
Let's go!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따라와. 우리 같이 다니면 안 돼?
Come here, come here.
거북이 금방 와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위에 되게 많아.
어, 온다, 온다, 온다. 거북이 온다.
가자, 가자.
야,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저것들 다 토끼 엄청 많이 보여.
야, 저 토끼들 저거.
지수 토끼 잡을 거야. 토끼 잡으러 갈 거야. 어떻게 나 넘어질 것 같아. 로제 토끼다. 저기 있다.
아, 너무 힘들어. 나 못 올라가겠어.
리사 토끼다. 오빠, 재석 오빠 여기. 잠시만요. 이거 산 타는 거예요?
거북이 와. 거북이 와.
어? 얼음하면 누가 얼음하면 누가 내가 얼음 되는 거야?
아니야? 용왕, 용왕인 사람이 와서 땡 해줘야 돼요.
얼음이면 그냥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요.
얼음.
얼음이면 우리 다 둘도 얼음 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이제 가면 돼요.
나는 움직여도 되잖아.
네, 움직이셔도 돼요.
아, 정말. 와, 저 얼음이 대단한 거네.
얼음 좋아. 어.
어, 땡겨달라고? 어디 있어, 쟤?
포기할게요. 포기하겠습니다.
아, 땡겨주라!
아, 너, 어, 너 저기야?
쟤는 체력이 안 좋아요. 맞아요.
잠시만요. 너무 힘들어. 너무 잡을 힘이 없어요. 저는 저 못하겠어요.
그렇다. 아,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지? 아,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지?
아, 아, 제니야! 아, 제니야! 아, 제니야! 아, 끝났다! 아, 끝났다! 아, 제니야! 죄송합니다!
야, 언제 왔어, 너는?
제가 몰래 왔어요!
어, 야, 진짜 소리도 없이 왔어.
저는 못해.
헤이, 리사! 야, 리사! 야, 리사! 야! 왜 이렇게 힘이 세? 야! 아니, 리사 왜 이렇게 힘이 세? 자, 이름표 떼.
예. 예. 여왕이구나.
빨리 이름표 떼. 어, 야, 빨리 뛰어.
와. 아! 와, 와, 힘이 너무 세.
야, 아니, 힘이 너무 세.
와, 와.
아, 리사 미안해.
미안해, 리사야. 자, 리사야, 쏘리.
자, 레이스 종료.
얼음 한 번밖에 못.
나를 갑자기 할 수 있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조심.
어, 간지러워, 가려워, 왜 이래?
아예 그냥
나를 갑자기 할 수 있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네.
아예 그냥
어, 간지러워, 가려워, 왜 이래?
나 일단, 나 일단 빨리 얼음을 식힐게. 나 뛰어다니면서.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냥 빨리빨리.
우리는
그래, 그게 나아, 일단은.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딜 하지 마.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아까 한 삼 분 전부터 우리는만 한 열다섯 번을 했어. 우리는을 하면 간지럽다 그러고 영어로 노닥노닥거리고.
야, 네가 말하면 그렇게 되나 봐, 사람들이.
왜요?
아니, 이상해. 분명히 눈이 마주쳤는데 여기 간지럽다고.
그냥 우리는 빨리, 그지? 저기 한 명이 가서 지키고 있어, 리사야.
제가 지킬게요.
위로 올라갔을 것 같지?
안녕하세요.
아유, 리사.
어, 핸드폰 칠링 중. 음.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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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리사 뭐해?
아, 네. 아, 지, 지, 지키라고 해가지고 저 지키러 왔어요.
집중 안 해?
저는 공을 하나만 찾아보고 싶어요. 여기까지 오는 거 맞아요? 여기까지 와도 돼요? 저 있다! 잠시 수그려주세요. 제가 없는 것처럼. 저 있다! 저 있다!
잡아, 잡아! 조국이야!
가봐야 돼!
얼음!
자.
얼음. 얼음. 아휴.
제발 한 군데만 알려주세요. 아무리 봐도 탁구공이 보이지 않아요. 저건가? 저거 설마 탁구공? 탁구공. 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순간이었어.
야, 위에 다 잡았어. 쟤 용왕이 아니야?
어? 어? 아, 그거 뭐예요? 아.
야, 얘 걸렸어, 로제! 그래, 너 네 팀 분열이다.
아니요, 저 먹어. 아니요, 저 너무 배고파서 안 먹어요.
아, 알았어, 오케이. 로제가 비밀로 해줄게.
오빠 못 믿겠는데요?
진짜 비밀로 해줄게.
제가 여기 지키고 있어요.
저 떡.
제가 여기 지키고 있어요.
야, 거기 있어, 로제야, 너 거기 있어.
네, 알겠습니다.
가자. 야, 야. 알았어, 비밀 지켜줄게. 비밀 지켜줄게. 알았어. 나 핸드폰 낼게. 알았어. 비밀 지켜줄게. 너 대신 이따가 무슨 일 있으면 나 오빠 한번 도와줄 거 있어. 안 그러면 나 이거 오픈해. 알았지? 알았어. 너 몰래 너. 오케이, 약속. 몰래 너 지금이야.
용왕님. 용왕님이 안 오실 건가 봐요.
진이야!
언니, 언니.
어, 저기 있다, 오빠. 오빠, 오빠, 저기, 저기.
저기 있네. 어.
시멘트가 잠깐 날 잡았어.
자, 레이스 종료. 네.
저기 로제 씨, 로제 씨 저한테 할 얘기 있으시죠?
오빠!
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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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왜, 왜, 왜? 아니에요. 오빠가 제가 제가 여기서 실수로 방구를 꼈는데.
어.
얘기 안 해도 돼.
제가 여기서 실수로 방구를 꼈는데.
어.
얘기 안 해도 돼. 로제 얘기 안 해도 돼.
그런 건 얘기하지 마.
로제야, 오케이.
얘기 안 해도 돼.
비밀이야.
얘기 안 해도 돼. 얘기 안 해도 돼. 걱정하지 마.
로제가
야, 시기야!
여기서 방구를
야.
알았어.
시기야.
로제는 방구를 안 껴, 임마.
아니, 로제가
미쳤나, 이 새끼가.
너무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긴장해갖고
야, 뻥치지 마.
괜찮아.
네가 잘못 들은 거야.
긴장해서.
미쳤나, 저게.
야, 네 방구겠지?
아니야, 그래. 로제 알았어.
하고 두 분은 마음껏 질문하시고 답변하셔야 돼요.
오케이.
백 초입니다.
네.
준비.
시작!
언니, 오빠 엄청 좋아하죠? 언니, 오빠 엄청 좋아하죠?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야, 세찬아 지금이야.
야, 너, 야, 너 나 좋아하냐? 너 나 좋아하냐?
아니, 난리 났네.
야, 오늘 저녁에 뭐해?
집에 있을 거야.
왜 지금?
아니, 우는 거야. 집에 있을 거야.
왜 지금?
진짜 집에.
왜 네가 움직여?
네가 왜? 네가 왜?
집에 있는데 왜?
집에 있는데 왜 움직여, 새끼야?
아니, 네가 왜 움직여?
집에 있는 게 왜?
날려, 날려. 세찬아 지금 날려.
자, 이십 초 전.
수민아, 오늘 저녁에 너네 집에 라면 먹으러 가도 돼?
아니?
야, 웃기고 있네. 야, 웃기고 있네. 웃기고 있네.
이거 움직여.
이거 체크해야 돼.
시작.
로제야, 블랙핑크 중에 외모 네가 순위 일 등이라고 생각하지?
당연하지.
Hey boy.
당연하지.
어. 오, 진짜? 아니, 진짜였어. 어.
와, 진짜야.
로제 세찬이 어때?
어, 오빠.
로제 세찬이 어때?
어, 오빠 되게 이빨 부자신 것 같아요.
나 처음 들어봐. 이빨 부자는.
귀가 가라앉았어.
이 개수는 똑같은데.
부자 좋아해?
부자요? 어, 그게 나쁘지 않죠?
야, 귀 많이 움직인다. 많이 움직인다. 광? 어, 나 왜 이러냐, 이거 왜 이러냐, 왜 이러냐. 나 왜 이러냐, 이거 왜 이러냐, 왜 이러냐. 야, 이빨 부자 아니야! 나 이빨 부자 아니야!
What time did you wake up this morning?
뭐라고?
야. 저 솔직히 진짜로 라면 먹고 가, 먹으러 가고 싶으시죠?
아니? 아니?
야, 야.
뇌야!
야!
뇌야! 정신 차려!
어.
신체 접촉 있나요? 신체 접촉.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삐뽀 삐뽀 삐뽀.
나 좀 살려줘!
야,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야, 난리 났어 지금.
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어, 안 움직일 것 같은데요?
아니야, 움직여.
안 움직여. 일편단심이에요.
어, 야, 소민이가 다시 만져봐.
와!
소민이가, 소민이가.
움직여.
소민아, 네가 해봐봐.
야, 로즈, 야, 너 왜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멍청아, 이거!
너 이빨 부자 좋아하는구나!
야, 그럴 리가 없어!
야, 얘 이빨 부자 좋아해!
지금.
이게 진정이야.
시작!
너 아까 뛰기 싫어서 그냥 얼음했지?
어.
블랙핑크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해?
어. 어.
어, 아니네. 어.
야, 이거는 내리기 아니야?
누가 있구나!
무슨 생각해, 너 지금?
오빠 생각.
왜 내 생각?
진정해. 진정하라고.
아니, 애가 얼었어.
야, 진정해.
관심 있는 이성이 있어? 지금?
오빠.
지금 이 자리에.
오빠?
오빠.
지금 이 자리에.
오빠? 오빠?
선빈 언니가 이뻐, 지수 언니가 이뻐?
야!
각자의 매력이 아니, 각자의 매력이 있는 거지.
지수야, 손을 잡고 해!
블랙핑크 멤버들 중에 누가 제일 예뻐?
나는 개인적으로는 로제가.
오.
제니야, 갑자기
오.
제니야, 갑자기 네가 왜 움직여?
미안해. 아니, 그러니까 뭐, 아니, 개인적으로. 아니, 아니, 그냥, 아니, 그냥 물어보니까 답을, 답을 해야 되니까.
제니야. 아니, 제니야. 아니, 갑자기, 아니, 제니야. 아니, 갑자기 네가 왜 움직이냐고.
오빠 가끔 내가 오빠한테 한 삼행시 돌려보지. 돌려보지.
야! 그 레전드 짤을 몰래 몰래.
언니, 멤버들이랑 사는 거 힘들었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하네.
아, 힘든 게 있지.
너무 좋아. 행복해.
언니 나랑 룸메이트 하던 시절이 그리워?
그리워. 그리워.
아니구나.
아니야, 내기가 아니야. 내기
야, 기계네, 기계, 지수.
이거 런닝맨 멤버들끼리 하면 살벌하겠다.
야, 이거는 뭐 얘기할 게 없어.
아, 이거 갑자기.
보여줄게. 출연자 만난 적 있냐?
있어?
출연자 만난 적 있냐? 오케이, 거기까지만 얘기할게.
아, 대답을 아직 안 했잖아.
어, 오케이. 알았어. 나는 뭐 다른 얘기야. 출연자라고 얘기했어.
형이 만났던 형수. 나도 알지?
야.
나도 알지?
야.
야, 제발.
형정신이 뭔지 보여줄게.
형, 형수님이 애들 데리고 한 달 정도 어, 놀러 가.
어허.
어떨 것 같아요?
아이, 너무 슬픈 일이지.
어.
아이, 너무 슬픈 일이지.
고장난 거 아니야?
날아가요, 그러다.
고장났는데.
형 세수라도 하고 와!
형, 형이 지금 너무해. 형, 형 결혼 생활이.
야, 야, 그걸 야, 뭐해?
너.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야?
끝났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질문 하나에 다 잃었잖아.
야, 이거 이러다가 터져!
하나에 이게 뭐야?
형, 이거 이러다 이게 터진다고.
뭐가 연륜이야?
얘가 저 고장이 났네.
어, 근데 무섭다. 마지막처럼. 춤이 뭐야?
마지막.
마지막. 아, 이거? 리사한테 물어봐, 마지막처럼.
맞아요.
마지막처럼
리사야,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짱. 마지막처럼. 짱.
마지막처럼.
아, 귀여워. 네.
밑으로 이제.
자, 허들통에 넘기기만 하면 돼요. 네. 밑으로 보내든.
이거 우리 자리 쓰는 거 가위바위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리 중요하지.
아, 그러죠.
어, 가운데 해요.
가위바위보.
저희가 이번엔 진짜 이겨야 돼요. 안 그러면.
아니, 우리도 한 번도 일 등 못했어요.
우리도요.
얘네만 했어요.
얘네만 했어요. 우리.
얘네 가운데 둡시다.
그래, 너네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일 등 두 번 했으니까.
형, 근데 형, 우리랑 연합해야 돼요.
말 잘 들어, 임마.
연합인 새끼야.
아, 이유가 있으시겠지.
연합은
일단 종이 들었다. 너 연합해야 된다.
이게 왜 이렇게 경사가 높은 거야?
오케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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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 먼저 가.
얘들 기다리잖아, 기다리잖아.
방어하자.
오.
가자. 지금이야.
재석이 형, 그쪽에.
야, 광수하고 끊어. 광수하고 끊어.
괜찮아.
죽어도 안 풀러. 죽어도 안 풀러.
잘했어. 야, 정국이를 때려야 돼.
이거 나 끝이야.
종국이부터 가, 빨리. 야, 광수야, 종국이부터 가야 돼.
무슨 소리야, 나한테 그게 지금?
광수야.
어, 야, 우리 합이 웬일로 잘 맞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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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와.
지석진 아웃. 지석진 아웃.
야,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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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괜찮아.
양세찬 아웃. 양세찬 아웃.
그래, 그래. 자, 토네이도! 자, 토네이도! 토네이도! 토네이도!
깜짝이다. 깜짝이야.
재석아 그만해 이제.
오빠!
재석아!
오빠 그냥 나와요.
와, 오랜만이야.
와, 대박이다 대박. 야, 우리
어, 이거 너무 무섭다.
제니야, 어떡해?
언니, 근데 저 동생들이 너무 힘이 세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준비 시작.
어, 내려가, 지금 빨리 내려가. 붙어줘, 붙어줘.
내렸다, 내렸다.
어, 소민이 좋다.
잠깐만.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돼. 넌 못해, 넌 못해. 달라붙어!
안 돼! 잡아!
달라붙어!
와.
좋아, 제니야.
좋아.
내가 왜 이러고.
이제 버텨!
와. 제니야, 그거 아무 타격이 없어.
이리 와. 지금이야. 리사!
자, 로제 아웃, 로제 아웃.
로제 아웃, 로제 아웃.
너무 밀어, 밀어, 지금 밀어.
소민아,
소민이 밀어. 소민이 밀어.
지훈아, 소민이.
리사 아웃.
리사 아웃이야, 리사.
아, 좋다. 아, 좋아. 아, 좋아. 와우.
잘못 본 거야?
형, 이게 맞아?
봤어. 야, 지금 한 몇 명을 잡고 있는 거야?
대단하다.
상품이 뭐죠? 상품이 이 정도 가치가 있나요? 아니, 안녕.
소민아, 잘 가. 소민이 끝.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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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제니, 포기했어요, 포기했어요.
제니, 제니 기절이야.
제니 자는 거야.
이건 뭐야? 아파? 밀어줄게.
제니 끝.
진짜 요정들 많네.
야, 얼굴 완전 세련되게 생겼어.
진짜 최고다.
야, 와이지가 이제 얼굴 보기 시작했어.
불장난이다, 불장난!
불장난이다! 야, 대박이다.
야, 대박이네.
리사! 어, 리사.
얼굴 이만해.
아, 왜 몰라?
아, 이거
와!
야, 인형이야, 인형, 인형.
언제나 남자 조심하라고. 사랑은 마치 불장난 같아서 다치니까.
어, 어, 도시형 얼굴이야.
건방지다, 건방지다. 표정 건방지다.
표정 봐.
이 사랑은 불장난.
예!
야, 애들이. 야.
장난 아니다.
와! 어, 사랑할 것 같아.
장난 아니다.
와!
어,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야, 너.
아이고.
야,
야, 진짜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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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진짜 멋있다, 진짜.
야,
연예인 같아, 연예인. 우리가 볼 때도 연예인 같아.
와, 말이 안 돼.
연예인, 야, 연예인 같아.
이쁘다가 아니라, 아까. 야, 너무 세련되게 생겼어.
진짜. 애들이, 어, 세련됐어.
어, 애들이 진짜.
게임이 끝날 때마다 승리팀과 패배팀 모두 확률 배팅 게임을 합니다.
아, 좋네, 좋아.
이 게임을 통해 알코인을 두 배, 많게는 열 배까지 획득할 수 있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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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럽 가자, 유럽 가자.
아이고. 진짜 이걸로
갈 수 있겠어, 갈 수 있겠어. 형 무조건 따. 나, 나 유럽.
유럽 여행권 준대. 야!
아, 리사, 유럽, 유럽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어, 얘네 좋아하는 것도 너무 귀여워.
와, 카메라 진짜 많다.
아, 이렇게 카메라 많은 건 녹화 처음 해봐요?
와, 진짜 많다.
아, 진짜.
자, 슬레이트 한번 칠게요. 로장은 슬레이트 한번 쳐볼까요? 슬레이트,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자, let's go! 보내!
리사랑 맨날 싸우는 이유는? 아, 쟤 막, 막 말 씹고 막 나한테 막 너무 멋있는 척하고 막 막말하니까. 막 말 씹고 막 나한테 막 너무 멋있는 척하고 막 막말하니까.
야, 얘 너무 진심 아니야?
실제로 리사하고 로즈하고 많이 싸우나 봐요?
에스비에스.